자, 우리가 먼저 이 계시록 십육 장 전체를 쫙 한번 보세요. 거기 보면 여러 가지로 우리에게 말세에 일어나는 재앙들에 대해서, 또 이 땅의 인간들이 너무나 하나님을 거역하기 때문에 불신앙의 아성을 바벨탑을 쌓았기 때문에, 또 귀신들을 온갖 잡신들 다 섬기고 하나님을 거역하고 배반했기 때문에 일어나는 이런 종말의 현상 속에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재앙에서 피하는, 또 해를 받지 아니하는 이 가장 큰 세 가지, 그나마 물론 말세에 우리가 살고 있는 땅이니까 함께 고통은 있지만 그래도 하나님이 피하는 길을 주셨습니다. 그 세 가지가 여러분에게 꼭 축복으로 오늘 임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우리 먼저 계시록 십육 장 일 절에서 사 절을 한번 보겠습니다. 또 내가 들으니 성전에서 큰 음성이 나서 일곱 천사에게 말하되 너희는 가서 하나님의 진노의 일곱 대접을 땅에 쏟으라 하더라. 첫째 천사가 가서 그 대접을 땅에 쏟음에 짐승의 표를 받은 사람들과 그 우상에게 경배하는 자들에게 악하고 독한 종기가 나더라. 여기 보면 이제 일곱 대접 재앙이 임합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여러분 다윗 시대도 온역으로 전염병으로 막 사람들이 다 죽어가고 나라가 망하게 됐을 때 그 다윗이 온 백성들의 죄를 걸머지고 하나님 앞에 제단을 쌓고 오는 난이라고 하는 사람의 타당마당에서 제단을 쌓은 거 여러분 많이 들었지요. 하나님이 경배를 받으시고 그 기도를 들으시고 하나님이 천사에게 명하기를 칼을 꽂으라 그랬어요. 천사에게 칼을. 그러니까 하나님 집행 명령을 집행하던 천사들이 온갖 재앙을 집행하던 자가 어, 다시 더 재앙을 집행하지 말고 그 손에 든 칼을 칼집에 도로 꽂아라. 그 말은 재앙을 이제 중단하라 그 말이에요. 그래서 재앙이 멈춘 그런 일들이 있습니다. 근데 여기에 보면 하나님 앞에 이제 일곱 대접 재앙을 이제 집행을 하는 거예요. 어? 집행을 하는데 첫째 천사가 대접을 재앙을 쏟, 땅에 이제 막 쏟아 부으니까 여기에서 제일 먼저 당하는 재앙의 고통이 하나님을 섬기지 않고 귀신 섬긴 자들, 다른 신을 섬긴 자들, 그런 일 때문에 쏟아지는 재앙인데 여기에 어떤 막 재앙이 쏟아졌습니까? 악한 독종이 막 번져지게 됐습니다. 여러분, 독종이라는 것은 살 부분이 썩는 거예요.
창자에도 독종이 있을 수 있고 피부에도 독종이 있을 수 있고 간폐에도 독종이 있을 수가 있고요. 혈맥 속에도. 그러니까 하나의 이름 그대로 독, 독이죠. 독, 독이고 그게 이제 퍼지는 독의 어떤 부패가 썩는 거예요. 그러니까 막 이런 것들이 쫙 번지니까 병 중에도 얼마나 아프고 고통이 심하고, 그래서 첫째 대접을 쏟는데 독종 재앙이 막 이렇게 쏟아지는 거예요. 그 다음에 둘째 천사에게 또 명령을 했습니다. 또 둘째 대접을 쏟을 때 둘째 천사가 그 대접을 바다에 쏟음에 바다가 또 죽은 자의 피같이 되어 바다 가운데 모든 생물이 죽더라. 둘째 대접을 쏟으니까 이게 뭐 물이 피가 된 거예요. 여러분, 바로가 이스라엘 백성들을 잡아 노예로 부리먹었을 때 끝까지 강팍해서 내보지 않으니까 이제 물이 피가 되게 한 그 재앙이 마지막 시대도, 그러니까 이 마시려고 물을 보면 전부 다 마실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막 피의 재앙이 쏟아지는데 이로 인해서 모든 생물이 이제 죽는 죽음의 재앙이에요. 음? 또 계시록 십육 장 팔 절 이하에 이제 보면 그 다음에 이제 어, 재앙이 내릴 때, 셋째 재앙 내릴 때 한번 보겠습니다. 시작. 셋째 천사가 그 대접을 강과 물 근원에 쏟음에 피가 되더라. 넷째 천사가 그 대접을 쏟음에 해가 권세를 받아 불로 사람을 태우니 사람들이 크게 타매 태워진지라. 이 재앙들을 행하는 권세를 가진 하나님의 이름을 비방하며 또 회개하지 아니하고 주께 영광을 돌리지 않았다. 여러분, 이런 재앙이 있으면 누굴 찾아야 돼요? 하나님 찾아야죠. 누구한테 무릎 꿇어야 됩니까? 하나님 앞에 무릎 꿇고 용서를 구하고 자복하고 해야 되는데, 이런 재앙을 내리니까 여기 성경 그대로입니다. 사람들이 더 강팍해져 가지고 하나님께 막 대항하는 거예요. 그 사람들은 근성이요. 인간 노아 시대도 마찬가지고 지금도 마찬가지예요. 노아 홍수 심판 이후에 사람들이 다시 하나님 은총으로 또 셈, 함, 야벳, 황인종, 흑인종, 백인종 그 족속으로 땅이 또 하나님께 충만하게 창대하게 살아가게 했습니다. 그랬더니 이제 이 사람들의 머리를 써가지고 하나님 아무리 이제 홍수를 내려보세요. 우리는 하나님을 향하여 이기겠습니다. 그러면서 쌓은 것이 바벨탑이에요. 응? 이 바벨탑은요, 높은 지역에 고층 건물로 그 속에 살면서 홍수가 나도 우리는 이 높은 산꼭대기에서 절대 하나님을 이기겠다는 것.
지금도 마찬가지예요. 막 이런 재앙을 내려가지고 죽음의 재앙이 쏟아지는데도 이들이 막 아파가지고 혀를 깨물고 고통을 당하면서도 하나님께 돌아오지 않고 원망하는 거예요. 그리고 여러분, 예수 믿게 된 것은요, 여러분 이것은 정말 여러분과 내가 어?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인간 본성은요, 재앙이 있을 때 하나님을 더 거역하고 하나님 더 원망하고 하나님 대적하는 거예요. 근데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와서 주를 섬기고, 오늘 우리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들, 이 방송을 시청하는 여러분들, 정말 여러분 우리 찬송 가사에 뭐가 있습니까? 이 몸의 소망 무엔가 우리 주 예수 뿐일세. 찬송 그대로예요. 이 마지막 시대의 소망은 오직 하나님입니다. 할렐루야. 인간은 자기 나름으로 꿈이 있고 계획이 있고 또 자기의 원하는 소원 성취를 했, 이루었다 할지라도 아무것도 아닙니다. 그것은 어? 모기 세계, 개미 세계하고 조금 다른 것 없어요. 그러나 오늘 우리의 소망 하나님, 우리가 어려움이 있을 때마다 하나님 제일 기뻐하는 것은, 여러분 부모가 아기, 아이들을 미워서 때립니까? 잘 되라고 때리면 어떤 아이는 엄마 잘못했어 잘못했어 하고 엄마 품에 안기면요, 어머니가 막 때리면서도 자기 마음이 아픈 거예요. 그렇게 때리다가 나중에는 아이들 때리는 게 아니라 엄마를 때립니다. 엄마를 자기가. 어? 아이는 아프니까 속은 상하니까 자꾸 잘못했다고 하니까 화가 안 풀리니까 막 때려가지고 자기 종아리를 엄마가 엄마를 때리는 거예요. 어? 그와 같이 그런데 어떤 자식은 때리면 어? 날 때려? 어? 정말 내 엄마냐? 어? 막 하고 그렇게 달려들면 그 부모가 이 녀석이 뭐라고 더 맞아요. 그 성경에도 보면 매를 더욱 더 맞으려고 패역하느냐. 패역하는 인생들이 안타까우니까 하나님께서는 막 그냥 어? 고치기 위해서 매를 대니까, 여러분 매라는 것이 그렇습니다. 하나님이 주는 매는 지옥 가기 전까지는 절대라고 지옥 안 가게 하려고 그 매를 대는 거예요. 팽이는 왜 때립니까? 죽으라고 때립니까? 살으라고 때립니까? 예? 꼭 마찬가지예요. 이 팽이 어릴 때 해봤죠? 돌려봤죠? 어? 팽이는 그냥 두면 죽어요. 이따가 한 대 더 맞아요. 빵 돌아갑니다. 예? 하나님도 마찬가지예요. 그냥 두면 회의해지고 나태해지고 게을러지고 하니까 하나님이 한 번씩 딱 때리면 주여! 어?
그 다음에 자, 우리 십 절을 한번 보겠습니다. 다섯째 천사가 대접을 쏟을 때 보세요. 또 다섯째 천사가 그 대접을 짐승의 왕좌에 쏟으니 그 나라가 곧 어두워지며 사람들이 아파서 자기 혀를 깨물고 아픈 것과 종기로 말미암아 하늘의 하나님을 비방하고 그들의 행위를 회개하지 아니하더라. 자, 이제 이게 뭐, 어? 그 모든 권세, 예, 여러분 권세라는 것이요, 좋은 것도 있지만은 권세라는 것은 정말 여러분 우리 주변에 모두 봐도 권세 가진 사람 치고 행복하지 못해요. 보면 교만해지기도 하고 남용을 하게 되고 권세를. 여러분 신앙을 저버리면 나라가 망해요. 신앙이 있으면 어떤 가운데서 나라가 삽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우리는 참 이렇게 사람이 악한 시대, 악한 자들 속에 여러분과 내가 하나님 섬기고 살기 때문에 정신을 차리고 우리가 승리하는 연되기 축원합니다. 그 다음에 우리 자, 더 내려가서 쭉 내려가서 요한계시록 십육 장 십이 절에서 여기 이제 여섯째 천사 일곱째까지인데 한번 보겠어요. 어떤 집행을 하겠습니까? 시작. 또 여섯째 천사가 그 대접을 강 유브라데에 쏟음에 강물이 말라서 동방에서 오는 왕들의 길이 예비되었더라. 또 내가 보매 개구리 같은 새 더러운 영이 용의 입과 짐승의 입과 거짓 선지자의 입에서 나오니 그들은 귀신의 영이라. 이적을 향하여 온 천하 왕들에게 가서 하나님을 아는 곧 전능하신 이의 큰 날에 있을 전쟁을 위하여 그들을 모으더라. 이게 무슨 뜻인지 아세요? 이제 마지막 재앙 때는요, 왕들을 못 씁니다. 서로. 지금 여러분 그 유엔이라는 그 구성이 있죠. 유엔은 언제 만들어졌습니까? 우리 육이오 동란 때 만들어진 거예요. 그래서 서로 이 사상 대립, 그 나라가 모든 나라들이 이제 서로 힘을 뭉쳐야지 이긴다 해가지고 자기들이 맞는 사람끼리끼리 자꾸 맞추는 거예요. 근데 이것도 어느 한 세력이 있고 한 두 세력이 있는 게 아니라 이제는 뭐 갈라지고 또 갈라지고 갈라져 가지고 이제 뭐 막 이 세력이라는 것도 엉망진창인데, 이게 뭐냐 하면 마지막 시대는요, 나라가 뭉쳐져 가지고 마지막 전쟁을, 이제 이것이 파국입니다. 마지막 종말의 전쟁이에요. 그래서 지금 여러분들 무기들 보세요. 핵무기가 전부 살상 무기입니다. 그래서 어떤 전술가들의 발표한 거 보니까 그 내용들이 참 엄한 내용들이 많아요. 어떤 그 핵무기 만든 사람은 그 넓은 바다에 가서 보통 이제 시험을 하면서, 그런데 막 얼마나 화력이 위대한지 그때 만든 분이 덜덜덜덜 떨면서 하나님 앞에 회개 기도를 한 그 내용이 보니까 있어요. 한 떨면서 주여, 우리는 지옥을 만들었습니다. 지가 만들어놓고 주가 자기가 벌벌 떨고. 정말 오늘 이 살상 무기는요, 어느 정도로 만들어져 있냐. 어떤 전술가들은 말하기를 오십 개 이상을 불덩어리 만들고 남는답니다. 지금 만들어 놓은 무기가 옛날에 천구백사십오 년 전후 히로시마에 떨어진 원자탄 하나가 그 조그만한 어? 그런 도롱깡 뭐 정도 되는 그보다 작은 그런 거 하나 떨어졌는데 그때가 언제입니까? 그 히로시마가 전체가 불바다가 되고 그게 한번 빡 불이 반짝하는데 그 일 초, 영 점 일 초라도 그 불을 눈에 딱 비친 사람은 전부 다 소경이 되고 살이 썩어 들어가고, 그때만 해도 벌써 조그만한 한 무기가 한 도시를 불바다로 만들고 도시의 전체를 다 사람, 사망으로 이끄는데, 지금 만든 무기는요, 그때 그것은 초창기에 한 무기 하나가 막 한 도시, 한 나라를 망하게 하는 무지무지한 무기들이 자꾸 개발되잖아요. 그럼 우리가 자, 이런 시대를 이제 살아간다는 것은 전제입니다. 전제. 이건 피할 게, 이것은 어느 뭐 누구도 부정할 수가 없는 하나님의 주권으로 통치하고 있습니다. 믿습니까? 할렐루야. 이건 누구도 막을 수가 없어요. 이미 하나님이 오늘 요한계시록 십육 장이 지금 한 부분만 제가 봤고, 또 예수님도 같은 내용으로 말세에 일어날 사건들 말씀했습니다. 그래서 오늘 시편 일 편 일 절에 뭐라고 하나 한번 보세요. 복 있는 사람은 악인의 꾀를 따르지 아니하며 죄인의 길에 서지 아니하며 오만한 자들의 자리에 앉지 아니하고 오직 여호와의 율법을 즐거워하여 그의 율법을 주야로 묵상하는 자로다. 할렐루야. 주야로 묵상하는도다. 여러분, 그저 성경에 아 이렇게 죄인의 길에 서지 말라고 했구나, 안 서야지, 뭐 이렇게 우리가 무감각하게 무관심으로 들으면 안 됩니다. 이게 정말 막 죽, 죽느냐 사느냐 하는 그런 하늘과 땅 차이의 결과가 따르는 말씀이에요. 그래서 우리는 절대로 절대로 죄인의 길에서 벗어나야 되고 죄인의 길에서 서지, 서서 행동을 개시하면 안 됩니다. 우리는 구별해야 돼요. 그리고 둘째는요, 피할 길이 뭐냐?
우리 사도행전 이 장 삼십팔 절 보겠습니다. 베드로가 이르되 너희가 회개하여 각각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세례를 받고 죄 사함을 얻으라. 그리하면 성령을 선물로 받으리니. 할렐루야. 다른 거 없어요. 하나님은요, 유일에 우리에게 막 뭐 천마디 만마디도 종합하면 하나입니다. 회개만 하면 용서해 준다 그 말이에요. 그래서 유명 신학자는 절대로 죄는 부끄러워해도 회개는 부끄러워하지 마라. 회개하는 사람은 하나님의 축복받는 사람이에요. 우리 사도행전 삼 장 십구 절 한번 보겠습니다. 여기 보면요, 그러므로 너희가 회개하고 돌이켜 너희 죄 없이 함을 받으라. 이같이 하면 새롭게 되는 날이 주 앞으로부터 이를 것이요. 자, 여러분, 하나님은요 천만 번 죽을 죄인이라도 회개만 하면 하, 하나님이 새롭게 하는 날이 온다. 모든 것을 새롭게 해주겠다. 얼마나 감사합니까? 그래서 여러분들 조금이라도 거리끼는 게 있으면 핑계 대지 말고 그냥 회개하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면 성령이 이길 수 있는 힘을 주십니다. 할렐루야! 성령이 역사해 주시는 거예요. 우리 끝으로 하나만 간단히 보겠습니다. 자, 어떤 여러분 정말 재앙에서 보호를 받아야 돼요. 저주와 재앙에서 지금 어차피 우리는 재앙의 날을 살아가요. 이제 앞으로 점점 이 세상이요 안전하지 못합니다. 이런 세상을 살아가는데 하나님이 그래도 재앙의 시절에 태어났지만은 그래도 피할 길을 우리 성도들에게 주시는 길이 하나 있어요. 그게 뭔지 아십니까? 자, 우리 성경부터 먼저 보겠습니다. 계시록 칠 장 이 절 삼 절 보겠습니다. 또 보매 다른 천사가 살아계신 하나님의 인을 가지고 해둔 데서부터 올라와서 땅과 바다를 해롭게 할 권세를 받은 네 천사를 향하여 큰 소리로 외쳐 이르되 우리가 우리 하나님의 종들의 이마에 인치기까지 땅이나 바다나 나무들을 해하지 말라 하더라. 자, 이 말씀이 무슨 뜻인지 아세요? 하나님이 마지막에 모든 죄인들을 이제 심판을 하고 막 나무고 숲이고 땅이나 할 것 없이 땅도 사실 막 저주를 받잖아요. 유황불로 다 태움을 받고 합니다. 그런데 그런데 천사에게 명하기를 뭐라고 했습니까? 하나님의 종들에게 인치기까지, 인을 치기까지는 땅이나 바다나 나무나 숲이나 해하지 말고 그때까지 기다리라 그 말이에요. 그게 무슨 뜻인지 아십니까? 오늘 예수 믿고 구원받은 사람은 하나님의 성령으로 인을 치는 거예요.
여러분, 서로의 사인을 하잖아요. 외국 사람은 우린 인감도장을 찍잖아요. 그게 무슨 뜻입니까? 권리가 바로 내게 있다. 이건 바로 내 거다. 그것을 선포하는 거예요. 권리를 주장하고 있는 거예요. 그 인침을 받는다는 것은 하나님이 여러분과 나를, 이 사람들은 내 거다. 하나님이 전부 다 주님의 소유로 인을 치는 겁니다. 하나님은 여러분과 저를 너는 내 거다, 너는 내 거다 인을 치는 거예요. 계시록 구 장 사 절을 한번 보시면서 항상 이 말씀 잊지 마시고 기억하세요. 시작. 그들에게 이르되 땅이 땅의 풀이나 푸른 것이나 각종 수목은 해하지 않고 오직 이마에 하나님의 인침을 받지 아니한 사람들만 해하라 하시더라. 할렐루야. 여러분, 이게 얼마나 감사한지. 아버지 감사합니다. 정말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의 소유가 되게 또 감사한데, 하나님이 이 재앙의 날에, 마지막 종말의 날에 하나님이 특별히 성령을 물붓듯이 부어주셔가지고 성령의 전이 되게 하는데, 그리스도의 영이 없으면 그리스도의 사람이 아니고 하나님의 영이 있으면 그리스도의 사람이 되는데, 그리스도의 사람이 된 사람에게는 하나님이 보증으로 인을 쳐준다. 하나님이 내 거라는 인을 쳐줘가지고 성령의 인을 쳐줘가지고 땅이나 바다나 나무나 숲이나 이런 것은 해든 말든 관계없이 하나님의 종들에게 인친자들을 해하지 말라, 그 집행하지 마라. 하나님이 특별한 은총을 베풀어 주었습니다. 이 말씀을 마치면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정말 우리는 재앙의 날에 살아가요. 그래서 인재 한재 늘 말하듯이 어? 그리고 인재 한재뿐 아니라 풍재, 기근, 염병, 오염, 전염병, 오늘 전쟁 이런 것들이 막 전 세계 아우성입니다. 어? 지금 뭐 도시 농촌도 할 것 없이 어촌에도 산촌에도 할 것 없이 광천에도 할 것 없이 온 세계가 안전한 곳이 없습니다. 어쨌든 세상이 험악합니다. 그러나 오늘 성령의 입맞은 것에 감사하면서 하나님 여러분 지켜주실 줄 믿고 어? 어떤 어려움도 예수님 붙잡고 승리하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할렐루야.